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황제인 측천무후는 두 황제의 후궁에서 황제의 자리에 오른 전무후무한 인물입니다. 14살에 당 태종의 후궁으로 입궁한 그녀는 태종이 세상을 떠나자 그녀는 비구니가 되어야 했습니다. 당시 법도는 황제가 죽었을 때 그 소생을 낳지 못한 후궁은 비구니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종은 비구니가 된 그녀에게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있던 절에 계속 찾아갔고 황제와 전 황제의 후궁이 밀회를 즐긴다는 소문이 무성해졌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그녀는 고종의 후궁으로 재입궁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태종의 아들 고종의 후궁이 되어 다시 궁궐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에서 아들로 두 황제의 여인이 된 것입니다. 고종의 총애를 한 몸에 받은 그녀는 마침내 황후가 되었고 남편의 병약함을 틈타 실권을 장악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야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죽자 그녀는 자신의 아들마저 폐위시키고 스스로 황제가 됩니다. 바로 중국 역사상 최초이자 유일한 여황제 측천무후로. 그녀는 반대 세력을 숙청하며 공포정치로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딸을 희생시켰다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뛰어난 정치 감각으로 당나라를 안정시키고 영토를 확장하며 번영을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여인이 아닌 역사를 바꾼 인물이었습니다.